세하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세하 일로 나와 이제. 냉장고 문 닫자. 일로 나오세요. 안녕? 얼른 나오세요. 어디 갔어? 우리 애기 어디 갔지? 꼭꼭 숨어라. 헉, 까! 우리 애기 어딨지? 빨리 나와 이제. 냉장고 위험해 세하야. 이리 와. 까? 까꾸? 이리 오세요. 나오세요.
꼭꼭 꼭꼭 꼭꼭.
꼭꼭 숨었어. 그래도 이제 나와. 엄마 찾았다. 윤세아 찾았으니까 나오세요. 세아 나오세요. 이리 오세요. 나오세요. 거기서 안녕하면 어떡해. 뭐 안녕이야. 냉장고 속에서 있을 거야? 일로 와. 헉, 이게 무슨 소리야? 얼른 나오세요. 아우, 냉장고 안에서 안녕하면 어떡해. 아이야, 그거 봐. 얼른 나오세요. 그래, 아이야 한다. 냉장고 안에. <laughs> 자꾸 안녕이야, 안녕. 야야. <laughs>